어, 뭐 여기 계신 분들 다죠.
네, 네.
저한테는 다인데 뭐 특별히 꼭 한 명을 꼽아야 된다면 어, 저는 장동건 선배님 꼽을게요.
네.
네. 뭐 기본적으로 친분 관계도 있었지만 이번에 장동건 선배님 또 이 작품을 할 때 저, 저 때문에 또 출연을 하는 또 계기가 됐었다라는 말씀을 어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많이들 해주셨었어요.
음.
근데 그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제 문자를 보냈어요. 저희 브이아이피 시사가 끝나고 어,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문자를 어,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같이 작품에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더니 닭살 돋는다고 하지 말라고 문자가 왔어요.
네.
네. 근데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려요. 이런 기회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네.
네, 아, 우리 장동건 씨, 인기쟁이 장동건 씨 또 정말 친하니까 보낼 수 있었던 단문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독차, 독차지하고 계신데, 네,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어떠신지 우리.
어, 아니 뭐 우리 김의성 선배님 같은 경우는 정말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우리들의 천국이라는 드라마 때 그때 그 뵀었었어요.
네.
그러다가 알고 지낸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어, 그 같이 작품할 기회가 없다가 이번에 함께 하게 됐고, 또 현빈 씨 같은 경우도 어, 그렇게 친하게 지내오면서도 그 작품을 같이 해본 적이 없어서 어, 나중에 이렇게 할 얘기들이 좀 많이 만들고, 또 이렇게 친한 사람이랑 뭐 이렇게 영화를 촬영하다 보면 촬영하면서 이렇게 친해지게 되는 경우들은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친한 배우들끼리 촬영했던 기억이 별로 없어서 어, 그러면 참 현장에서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이번에 현빈 씨가 이 작품에 출연한다는 것이 이 작품을 선택하는 데 굉장히 큰 어, 계기가 되었던 거고요.
아, 아, 음.
어, 생각대로 현장에서 그 덕분에 굉장히 즐겁게 잘 촬영할 수 있어서 행복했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배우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훈훈하고요. 어, 촬영장 분위기도 정말 좋았을 것 같고 영화 속 완벽한 케미가 아, 이렇게 완성이 되었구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